취소했던 송년회 재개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영업, 소상공인, 골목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배달을 하는 치킨은 무조건 25,000원 위로 올리는 이중 가격제를 공식적으로 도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가 지금 개입을 해가지고 통제를 하고 있는 이런 모양새다 보니까 모르게 모르게 계속해서 음식값이 오르고 있는 겁니다.
저희는 상생이란 말을 믿지 않아요. 과연 누가 이들을 제재할 수 있을까요?
귀에 빡빡해는 이슈 맛집 귀에 빡종원입니다. 연말 맞아서 요즘 배달 많이 시켜 드시나요? 저희가 두 달 전쯤에 이 귀에 빡종원 코너에서 배달앱을 한번 다뤘었죠. 수수료 문제가 한참 뜨거웠습니다. 배민이 갑자기 6.8%에서 9.8% 올리면서 이게 전체 우리나라 물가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었고, 그걸 전해드렸는데 절대 수수료 못 내려 라고 했던 배달 업체들이 상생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상생협의체가 어떻게 구성이 됐었냐면은 우리가 좀 나서서 중재를 해보겠다 해서 정부 기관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배달 앱 이 업체들 몇 개 자영업 단체가 같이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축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상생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논의를 했는데, 오, 과연 배달앱들이 자발적으로 좀 내려놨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달앱들이 9.8% 수수료를 2%까지 낮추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만 보면 정말 대단한 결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조건이 붙었습니다. 다만 그와 동시에 지금 정액으로 받고 있는 배달료는 3,400원까지, 최고 500원까지 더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이 나머지 업체들은 지금 현행 그대로 가거나 조금 싸지는 게 맞습니다. 문제는 상위 35% 업체예요. 이 상위 35%라는 게 뭘 기준으로 하느냐? 자기네 플랫폼에서 계산을 해봤을 때 매출이 가장 잘 나오는 35%의 업체를 가장 상위 등급으로 나눈 거예요. 그런데 이 상위 35%에 해당하는 업체를 보면은 객단가 25,000원 아래로 내려갔을 경우에 앱 업체에 내야 되는 돈이 더 늘어나는 결과가 초래가 됐습니다. 배달 앱 업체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대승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양보한 게 맞다. 그런데 사장님들 사이에선 전혀 반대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혼자 사시는 분 두 분이나 되죠? 한 번 배달을 할 때 보통 얼마어치씩 배달을 하세요?
15,000원.
15,000원.
저도 15,000원 정도.
근데 그 메뉴도 같은 메뉴가 되게 여러 개의 업체가 있잖아요.
아, 장사 잘 되는 데서 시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딱 지금 말한 게 상위 35% 25,000원 미만의 메뉴를 파는 케이스입니다. 이런 케이스가 사실 굉장히 많아요. 배달앱을 켜고 들어가서 치킨을 한번 봐보세요. 치킨을 한 마리를 시켰을 때 25,000원 넘는 치킨 없습니다. 다 2만 원 초반대예요. 20,900원, 21,000원 이렇거든요. 즉 정률제로 수수료를 떼어가는 앱 업체 입장에서는 이걸 좀 수수료를 낮춰도 별로 우리한테 타격이 오지 않는 업체, 이런 데를 수수료를 확 낮춰놓고 생색을 내는 거고, 사실상 배달 앱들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업체들에 대해선 오히려 가격을 올려버린 꼴이 됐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좋아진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배달을 하는 치킨은 무조건 25,000원 위로 올리는 이중 가격제를 공식적으로 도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로 치킨 업체가 상위 35%에 몰려있는 업체들이 많고, 여기는 25,000원이 되지 않는 메뉴도 많이 팔고 있다 보니까 직격탄을 맞은 거죠.
이게 어쨌든 상생협의체에서 통과된 내용인데 자영업자 대표로 나오신 분들도 여기에 동의를 했으니까 그게 통과가 된 거 아닌가요?
뭐 일각에서는 음모론도 나와요. 거기에 자영업자를 대표해서 참여했던 그 단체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선정이 됐는지도 모르겠고, 배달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장님들도 있었고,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 같은 데와 과거부터 여러 가지 사업을 같이 했었던 그런 단체도 들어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일반 사장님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대변할 수 있겠느냐. 결국 배불리는 거는 배달 앱밖에 없는 상황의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자영업자분들 사이에서도 서로 신뢰가 깨지고 있어요. 이거 누구를 위한 상생이었냐, 상생이 맞기는 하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게 하나 뭐 있냐, 배달의 민족 얘기인데, 오픈 리스트라고 하는 배달 건마다 6.8%의 수수료가 받는 광고 모델이 있습니다. 배민에서 음식점을 치킨, 뭐 피자 눌러서 봤을 때 상위 3개 업체가 오픈리스트 가입을 해 있는 업체가 뜨도록 보여줬었어요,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거를 10월 달에 상생협의체가 항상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오픈리스트에 가입을 한 사람을 상위 10개까지 뜨도록 바꿨습니다. 즉 오픈리스트를 쓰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저 밑에 스크롤해서 내려야지만 보이는 대로 내려가 버린 거예요. 이와 동시에 이 오픈리스트를 쓰지 않으면 맛집 리스트에 들어가지 못하게 바꿨습니다. 그 항목을 들어가서 맛집들 사이에서 찾는 손님들 많거든요. 그런데 이거 바꿀 때 사장님들하고 협의를 했느냐? 한마디 협의도 없었습니다. 사실상 상생에 대한 의지가 전혀 없었다라는 비판이 사장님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고, 광고료 많이 낸 집을 먼저 띄워줘 버리니까 왜곡이 될 수밖에 없겠죠. 소비자 입장에서도 서비스의 질이 떨어지는 부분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은 이 점주들이 아, 이 배달앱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라고 계속해서 음식값을 올릴 수 있느냐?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이 심리적으로 형성하고 있는 배달 음식의 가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선뜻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말만 하지 지금 25,000원 이상으로 배달 치킨값을 인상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거든요. 배달의 민족의 비즈니스 모델을 살짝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배민이 주문 접수부터 배달까지 라이더를 보내주는 것까지 전부 다 하는 배민 배달이라는 게 있어요. 자, 요 모델이 쿠팡이츠와 똑같은 모델입니다. 가게 배달은 사장님이 알아서 모든 배달에 관련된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가게 배달을 운영하는 사장님들은 이 배민 배달에 올려놓은 것보다 음식 배달료를 싸게 올려놓는 사장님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쿠팡이츠가 어떻게 하느냐, 득달같이 전화를 합니다. 모니터를 해서 1,000원이라도 차이가 나면 바로 전화를 하는 또 콜센터 요원이 있는 거예요.
지금 2,000원 차이가 나시는데?
어디랑요?
저희랑 배민이랑요, 대표님.
일반 배민이 아니라 배민원을 보셔야죠. 저희는 쿠팡은 배민원이랑 똑같이 하는데.
아, 대표님, 저희 지금 가게 배달도 같이 보고 있거든요, 대표님. 가격.
쿠팡은 가게 배달이 없잖아요. 웃긴 게 쿠팡은 배민 가게 배달이랑 맞추라고 해요. 근데 배민원 같은 경우는 가게 배달이랑 맞추라고 전화는 안 해요. 하지만 쿠팡이랑 맞추라고 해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요 세 개가 다 맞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가게 배달은 없어지는 수순이 되겠죠. 배민 쿠팡만 남는 상황에서는 과연 누가 이들을 제재할 수 있을까요? 운영 시간까지도 간섭을 해요. 피크 시간에 무조건 열어야지. 너 이거 안 열면 점수가 깎여요. 점수가 깎이다 보면 노란불이 들어오고, 너 노란불인데 이렇게 계속 운영하면 와우 배지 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전화가 오는 거거든요. 배민 클럽이나 와우나 솔직히 그 배지들이 지금 너무나도 강력한 무기가 됐어요. 그게 없으면 주문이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까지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배달앱이 정말 숨 하나 쉴 수 없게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전화를 했다는 게 사실이라면 그게 가격 담합을 조장한 것 아닌가요?
굉장히 좋은 지적인데 요 얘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화로 주문하면 되겠네요.
근데 이것까지도 배달앱에서 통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배민에 들어가 보면은 이 매장 가격 그대로라는 탭이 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배달하는 가격, 픽업하는 가격, 앱을 사용해서 하는 가격, 뭐 전화로 받은 가격, 모든 가격을 이중가격제를 쓰지 않고 동일하게 하는 업체들을 따로 뽑아서 보여주는 거예요. 배민에서는 가격을 동일하게 하는 매장들을 인증을 하라고 시킵니다. 이거를 인증을 할 경우에 배지도 달아준대요. 이 배지 달아주는 게 노출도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인증을 할 경우에 할인 쿠폰을 나눠주겠다라고 해요. 2,000원 할인 쿠폰 40장이면 얼마니까 8만 원이잖아요. 8만 원을 지원을 받느냐, 아니면 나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서 그냥 할인 쿠폰 나 안 할래, 이런 매출 곤두박질 치고, 이거는 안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격 통제를 하니까 앱으로 장사를 하는 경우에는 결코 싸게 줄 수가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는다. 결국 모두를 하향 평준화가 아니라 상향 평준화를 시키고 있다. 배달앱 업체들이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미스테리가 하나 있어요. 보통 시장 경제라는 게 기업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 서비스는 좋아지고 가격은 떨어지고 소비자가 혜택을 보고, 그런데 그게 유일하게 지금 통하지 않는 업종이 배달앱 업종이에요. 이걸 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배달의 민족 측과 쿠팡이츠 쪽에 다 여러 차례 전화를 하고 만나보고 하면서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서로 자기가 죽겠대 이러면서 계속해서 모든 원인을 상대 탓으로 돌려요.
약속이라도 한 듯이. 자, 먼저 배달의 민족 측의 주장부터 제가 전해드릴게요. 쿠팡이츠는 수수료를 처음부터 9.8%를 했는데 우리가 6.8%를 하다 보니까 3%포인트만큼 차이가 나서 그만큼 프로모션을 못 하겠더라. 아니, 쿠팡이츠가 갑자기 무료 배달을 들고 나오는 바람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고객한테는 배달비를 받지 않을 수밖에 없었다. 배민클럽이라는 구독제도 쿠팡의 와우 회원을 하니까 우리가 할 수밖에 없었다. 그냥 모든 이 배민이 지금 내리는 모든 결정은 다 쿠팡 때문이다 라는 게 이제 이 배민의 목소리입니다. 이거는 단순히 저희한테만 주장을 한 게 아니라 국회 국정감사에 나와서도 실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1위 업체하고 2위 업체가 사실상 거의 담합처럼 9.8%의 최고율의 수수료를 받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예, 저희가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있었습니다.
다른 앱에서 하고 있는 것과 같이 동일한 가격으로 설정을 해야만 된다, 이런 최대의 요구들을 하고 있죠.
경쟁사가 먼저 하다 보니 저희가 부득이 좀 따라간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쿠팡이츠 쪽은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못난 1등 업체가 어딨냐? 수수료를 반대로 확 낮췄으면 우리가 망했어도 우리가 망하지 않았겠느냐? 우리는 뚝심 있게 언제나 9.8%였는데 왜 배민이 따라오면서 담합 얘기가 나오게 하느냐? 너무 억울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자영업자들은 이걸 그럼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을까요?
쿠팡이 만약에 최혜 대우를 했다, 지금 배민 주장처럼, 그때 배민은 왜 이 불법적인 행위를 뭐 고소를 하든 신고를 하든 제지할 생각을 안 하고, 제가 나쁜 짓 했으니까 우리도 할게, 이거랑 지금 다른 게 없거든요. 제가 음주운전하면 나도 음주운전 할게, 이건데, 그렇죠. 이거는 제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상황이 오면은 정부라도 좀 개입을 해야 되는데 왜 정부는 이걸 보고만 있느냐라는 아쉬움을 토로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생협의체 결과 수수료 차등 배정이란 이 결과가 지금 많은 사장님들의 반발 그리고 소비자들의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지금 이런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잖아요. 이런 식의 말잔치로 끝나는 상황, 이런 상황은 피해야겠다. 핀셋으로 찝어내는 것 같은 대책이 필요할 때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뭐 공공적으로 운영하는 택시나 뭐 이런 버스가 아니잖아요. 가격 결정권은 업주가 가지고 그 가격이 합당한지 안 한지에 대한 판단은 소비자가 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다이어트도?
칼로리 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 대신에 키토식을 해보세요. 예, 빡종원.
스브스 프리미엄 지금 다운로드하세요.